코로나십구로 인해 두 달 가까이 문을 닫았던 놀이시설 내 식당이 영업을 재개했습니다. 위생당국이 이 식당을 찾아 운영 상태를 점검했습니다. 휴업 시간이 길었던 만큼 이곳 저곳을 꼼꼼하게 들여다봅니다.
소스도 유통기한 기재를 이쪽에 해놓으셨네요.
네. 네, 여기다 매일 체크하고 유통기한, 제조 날짜 이런 걸 다 체크해가지고 딱 레벨 항상 붙여갖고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아, 그러면 다른 소스도 이렇게 항상 해주시고요.
네.
요거처럼
깨끗이 청소해가지고 깨끗이 짜장 기름, 그리고 기름이 산도가 어느 정도, 산도가 어느 정도 되면은 주말에 사용하고 깨끗이 청소해가지고 평일에는 이렇게 깨끗이 비워놓고요.
원래 매달 하는 점검이 코로나십구 확산세로 미뤄졌지만 주방에서는 위생 상태에 자신감을 보입니다.
주말에 이제 영업이 많이 될 때는 다시 이제 켜가지고 냉동고 저래 보관하고요. 그래서 항상 깨끗이 이렇게 닦아가지고 이렇게 보관하고요.
점검단은 식품 적격업소 이백이십 곳에 대해 일 차 점검을 한 뒤 부적합 업소에 대해서는 다시 나와 점검하기로 했습니다.
저도 항상 보관하지만 다.
식품을 보관할 때 보관 상태를 보고, 그리고 유통기한을 지켜서 보관하고 있는지와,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돈가스나 어린이 기호식품을 보관하고 있는데 이제 기름의 상태나 그런 것도 같이 보고 있습니다.
한두 달 휴업 후 다시 문을 열고 있는 학교 앞 문방구에 대해서는 공무원을 대신해 시민들로 구성된 식품위생감시원들이 나섰습니다. 어린 학생들이 많이 찾는 곳인 만큼 어린이들의 정서에 맞지 않은 제품들은 팔지 못하게 유도합니다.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식품이나 부정불량식품의 판매도 막아섰습니다.
고카페인이라든지 그런 음식은 저희들이 이렇게 판매 못하게끔 이렇게 어떤 종류를 이렇게 구청에서 얘기를 해줘요. 그래서 진열되어 있지 않도록 그런 거는 권고사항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통기한도 중요하니까 유통기한 잘 보고요.
등교 개학이 가시화되면서 어린이들이 자주 찾는 식품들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당국의 물샐 틈 없는 감시에 앞서 업소 스스로 위생 상태나 유통기한을 준수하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대구뉴스 천혜렬입니다.